안녕하세요 여러분, P사 보청기입니다. 현재 시각 2025년 11월 7일 아침 9시 13분. 저는 지금 일생일대의 대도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도전명은 바로바로 이름하여 발푸밤 10연차 만에 다 뽑고 비틱치기인데요. 이전 명방 콜라보 때는 정말 아쉽게도 2000장을 치면서 도전에 실패하였는데 이번에는 다릅니다. 절치부심하고 와신상담하여 필사즉생의 마음으로 실패는 생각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일단 광기랑 티켓은 이만큼 준비해 놓았는데 어언 500년차가 가능한 양이지만 이 10연차 티켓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도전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 있는 삼성 확정권으로 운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딱 3일 전에 정가친 라만차랜드 왕자 메르소가 나왔군요. 아무래도 제가 오늘 왕자가 되어 이 발푸밤 가차를 지배하게 된다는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한 번으로는 부족하니 오늘의 운세도 한번 보도록 하죠. 운세는 저희 충실한 비서 엔젤라에게 부탁해 봅시다.
안녕하세요, 관리자님.
엔젤라, 너 운세 볼 줄 알아?
그럼요, 관리자님. 저 엔젤라는 사주, 별자리, 타로, 띠 운세 등 여러 방식으로 오늘의 기운을 볼 수 있어요. 관리자님이 원하시는 스타일을 알려주시면 맞춰드릴게요.
그러면 1999년 11월 7일생의 오늘 운세를 봐죠. 아, 참고로 눈치 빠른 분들은 여기서 눈치채셨겠지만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하하. 아니, 뭐를 달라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렇다고요. 하하. 이런 이런 주접을 떠는 사이에 엔젤라가 운세를 다 봐줬네요. 내면의 생각이 현실이 되는 날이라. 이거 아무래도 발푸밤 가차 비틱 도전이 성공한다는 뜻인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생일 버프, 운세 버프, 명방 콜라보 액땜 버프까지 모든 지표가 저희 도전 성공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옛말에 일확천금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한 번의 기회로 큰 성공을 일궈낸다는 뜻인데요. 제가 지금 그 일확천금이 무엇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 첫 도전에는 실패를 했군요. 하지만 옛말에 한번 실패는 병가지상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작은 실패는 별거 아니니 낙심하지 말고 나아가라는 뜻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첫 번째 실패도 전부 저의 계획대로입니다. 자, 바로 계산된 두 번째 가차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말에 삼고초려라는 말이 있습니다. 삼국지에서 나온 말로 참고 기다리면 세 번째에는 성공한다는 뜻이죠. 사실 여기까지도 저희 계획입니다. 공명을 영접하는 유비의 마음으로 이번에는 무조건 나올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하하하. 역시 옛 중국 선인들의 말씀에 틀린 말은 없네요. 녹빛으로 빛나는 보옥이 한 개도 아니고 두 개나. 전부 저의 계획대로입니다. 오늘부터 철함사 방향으로 삼보일배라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위대하신 선인분들의 선물을 바로 열어보도록 하죠. 나이만 처먹고 어린애들 고혈만 빨면서 불로불사나 탐하는 치매 노인들에게는 역시 고려장이 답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옛말에 사면초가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항우와 유방의 싸움을 다룬 초한지에서 나오는 사자성어, 사방에서 들리는 초나라의 노래라는 뜻인데요. 이걸 현대식으로 풀어서 해석해보면 대충 좆된 것 같다는 뜻입니다. 아무래도 전략을 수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의 유능한 비서 엔젤라에게 이 상황을 타개할 방법을 물어보도록 하죠.
관리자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좋습니다. 엔젤라의 조언을 따라 바로 20연차 추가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능한 깡통은 폐기 처분했습니다. 안 그래도 하는 일도 없으면서 전기만 빨아먹는 게 꼴보기 싫었는데 오히려 잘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가차가 망한 것도 엔젤라 이 요망한 년이 뭔가 수를 쓴 게 분명합니다. 혹덩이가 사라졌으니 이제 흐름도 바뀌었을 겁니다. 바로 30년차 들어가 보도록 하죠. 아무래도 어리석었던 건 저인 것 같습니다. 엔젤라 미안해. 늦었지만 돌아와서 내 망해버린 가차를 도와주지 않겠니? 제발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 너가 없으면 나는 안 돼. 뭐라고? 앞으로 한 번만 더 그러면 팝콘 기계로 만들어버린다고? 이렇게 엔젤라와 팝콘 조약을 맺고 극적인 화해에 성공했습니다. 각고의 시련과 다툼을 극복하고 다시 손을 마주 잡은 저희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준비됐지 엔젤라? 좋아, 바로 들어가 보자. 하하하하. 아무래도 정답은 화합과 이해였던 것 같습니다. 혼자서 고군분투할 때는 작살 끝도 안 내비치던 이스마엘이 엔젤라와 화해하자마자 네 발로 기어서 튀어나오는군요. 이 기세로 그레고르도 바로 뽑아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 실패했지만 괜찮습니다. 저에게는 엔젤라와의 유대가 남아있거든요. 그리고 이번 가차는 12번째 도전. 옛말에 십이지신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12번째 기회에는 지어 마신 신님이 도와줘서 반드시 성공을 한다는 뜻인데요. 어느 신님이 도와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신님 잘 부탁드립니다.
니체가 옳았습니다. 신은 죽었고 제 광기도 불타 사라지고 있지만 이번은 13번째 기회입니다. 옛말에 13번째 고양이는 황금 고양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뭐? 처음 들어본다고요? 당연하죠. 사실 제가 방금 지어낸 속담이거든요. 근데 뭐 어쩌라고요? 시발 1년 중 가장 기분 좋아야 하는 생일 아침부터 천장을 치게 생겼는데 이런 시발개시. 죄송합니다. 잠시 심신미약 상태였습니다. 너그러운 선처를 부탁드려요. 자, 다시 집중하겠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외부 세력의 도움을 조금 받아야만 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체인소맨 극장판을 보고 왔습니다. 보고 나서 랜덤 굿즈도 하나 샀는데 마키마 씨가 나왔거든요. 마키마 씨의 가오를 받아서 30연차 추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요망한 년, 레제나 살려내라 시발년아. 당장 꺼져. 이쯤 되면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길수형, 저는 이제 길이 보이지 않아요. 어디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럴 때는 어찌해야 하는 거죠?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어디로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모를 때, 그래서 길잡이가 있는 겁니다. 단테.
아, 역시 관리자인 나를 생각해주는 건 우리 길수형밖에 없습니다. 고마워요, 형. 이 은혜 절대 잊지 않고 앞으로는 형 절대로 놀리지 않을게요. 시발, 눈만 뻘겋게 뜰 줄 아는 무능한 길잡이 새끼. 진심으로 싸우면 분명 가치우한테도 처발릴 겁니다. 아니, 그리고 이스마엘아, 너는 이제 필요가 없어. 그만 나와주지 않겠니? 응, 뭐라고? 꽉 잡으라고? 뭐를? 이렇게 어느덧 18번째 도전입니다. 이제 저는 저를 버렸습니다. 저에게는 고통밖에 없습니다. 개브라 아나운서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알란 그레고르 얼굴 한번 보는 것. 그게 그렇게 큰 바람인 건가요? 모든 걸 내려놓은 마음으로 18번째 추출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뭐라고요? 숫자 18과 관련된 사자성어는 없냐고요? 28, 18, 개18. 이렇게 저희 발푸밤 가챠 도전은 1천장을 달성하며 아쉽게도 실패하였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저는 과거를 직시하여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어른이니까요. 그리고 분명 저 말고도 천장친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얼른 롭겔 들어가서 다른 사람들 천장친 걸 보면서 위로를 받아야겠습니다. 흠음, 어디 보자. 어? 이건 뭐지? 이런 개시발.